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척추를 위한 채널 케이슈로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척추측만증 교정 운동에 대해 알아볼게요. 화면으로 보이는 건 실제 척추측만증 환자의 엑스레이 사진입니다. 척추측만증이란? 특발성 척추측만증은 성장기 청소년에게 흔히 발생하는 척추의 변형 질환입니다. 이런 척추 변형을 수술 없이 교정할 수 있는 운동, 바로 슈로스 운동과 교정 중심 운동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몬티코운 박사는 이천십사 년 유럽 척추 저널에 발표한 연구에서 자기 교정과 과제 중심 운동이 척추 측만을 줄이고 청소년의 삶의 질을 개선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연구는 알씨티 방식의 신뢰도 높은 연구입니다. 이천십육 년 플로스 원에 발표된 슈라이버 박사의 연구에서는 표준 치료에 슈로스 운동을 추가했을 때 척추 휘어진 각도인 카브 각도가 유의미하게 개선되었습니다. 평가자도 블라인드 처리된 과학적 연구였답니다. 같은 연구팀의 다른 논문에서는 슈로스 운동을 병행했을 때 삶의 질이 올라가고 근지구력도 향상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 연구는 이천십오 년 소솔트에서 상도 수상하며 그 신뢰를 인정받았습니다. 쿠루 박사팀은 이천십육 년 Clinical Rehabilitation 저널의 삼 차원 슈로스 운동이 척추측만증에 효과적이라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. 역시 무작위 대조시험 방식이었고 환자의 체형에 맞춘 삼 차원 운동이 중요한 이유를 증명했죠. 마지막으로 몬티코운 박사는 이천십육 년 발표에서 척추측만증이 있는 성인에게도 운동과 인지 재활이 변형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보고했습니다. 이처럼 다양한 연구 결과는 슈로스 운동과 교정 운동이 청소년과 성인 모두에게 과학적으로 효과적인 치료법임을 보여줍니다. 이 운동들은 수술 없이도 척추를 교정할 수 있는 강력한 대안이에요. 지금부터라도 내 척추를 위해 꾸준한 교정 운동과 올바른 치료를 실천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